네, 대부분 사람들은 나눔을 거룩하고 위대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막상 기부를 하라고 하면은 무언가 남보다 가진 것이 더 많아야 할 것 같고 많은 돈을 내야 된다는 부담감에 망설이기도 하는데요. 나눔을 통해서 학생들에게 더불어 사는 삶을 몸소 실천하며 가르쳐주고 계신 분이 계십니다. 이슈플러스 이번 시간에는 제12회 강원특별자치도의 사회공헌장 수상자로 선정되신 한림대학교 강영희 석좌교수 모시고 이야기 나눠봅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네, 교수님.
불러주셔서.
아유, 아닙니다. 먼저 소개 좀 잠깐 해주시지요.
저는 강영희입니다. 제가 1990년에 한림대학교에 부임을 해서 32년 6개월간 근무를 하다가 2021년 8월에 정년 퇴임을 하고 지금은 연구 석좌 교수로서 연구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30년을 넘게 학생들을 가르쳐 오셨는데요. 또 최근에는 의미 있게 제12회 아까 말씀드렸지만 강원특별자치도의 사회공헌장 희망나눔 개인 수상자로 선정이 되셨습니다.
아유, 기쁘죠.
네, 축하드립니다, 교수님. 소감 먼저 또 간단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몰랐어요. 이런 상이 있는 줄.
네.
그러니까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서 추천을 한다고 해서 이 상을 알게 됐는데, 제가 이제 연구 활동을 하다 보니까 학교나 학회 이런 데서 학술상은 굉장히 익숙하게 제가 좀 받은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익숙한데, 이런 상은 제가 몰랐다가 아, 이게 굉장히 무거운 상이구나.
네.
그리고 굉장히 이 뜻깊은 그런 상이구나라는 걸 알게 되고 굉장히 영광스럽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서도 한림대 학생들을 위해서 많은 기부와 또 나눔을 이미 해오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장학금을 기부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교수님, 이렇게 학생들에게 계속 기부나 아니면 발전기금 제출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처음 시작은 2009년에 제가 이제 부임하고 한 20년 되는 그 해부터 시작이 됐는데, 그때 당시는 한 제가 20년 정년하고 나서도 조금 더 오랫동안 그 학생들을 조금 어려운 학생도 있을 수 있고 조금 이렇게 근면 성실한 학생들도 있을 수 있겠고, 그래서 그런 학생들한테 어떤 지원 같은 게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강영희 장학금이라는 것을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큰 돈은 아니지만은 그런 학생들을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큰 돈이면은 풍풍 이렇게 이제 학생들한테 여러 명 줄 수 있는데 그러지를 못하고 1년에, 그러니까 한 학기에 2명씩, 그러니까 제가 이제 식품영양학과에 있기 때문에 그 식품영양학과 학생 1명하고, 그리고 이제 생명과학 분야에, 이게 공대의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네. 네.
큰 돈은 될 수가 없지만은 그래도 생활비 형태로 이렇게 지급을 한 학기에 2명씩 이렇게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고액 기부자 모임인 아너소사이어티 회원이시기도 하다고 저희가 들었습니다.
네, 네.
정말 남들보다 돈이 많거나 가진 게 많아서는 아니셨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꾸준하게 나눔이나 기부를 하시게 된 어떤 결정적인 마음이 좀 있으셨을까요?
특별한 그런 거는 없어요. 근데 이제 어떤 느낌이 하고 나면은 뿌듯함 같은 게 있어요. 아, 내가 베풀 수 있는 정도로 잘 열심히 잘 살았구나. 근데 이런 느낌은 아마 나이가 들어서 이제 제가 죽는다면은 그때야, 아, 그래도 삶의 가치는 떨어뜨리지 않고 그냥 잘 지키면서 살았구나라는 느낌으로서 흐뭇한 감, 다른 어떤 특별한 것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런 느낌으로 제가 기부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찾아오는 제자라든가 아니면은 후원해 주셨던 분들 중에 교수님 덕분에 제가 잘 졸업해서 이렇게 잘 성장해서 사회 구성원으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라든가 이런 경우들도 좀 있으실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인덕이 있나 그런 생각을 하는 게, 제가 이제 생일이 조금 있으면 다가와요.
네.
그러면 이제 학생들이 1년에 2번을 이제 스승의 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 생일 때 하고, 그럴 때는 아, 내가 그래도 학교에서도 애들을 잘 가르쳤구나 그런 느낌이 들죠. 또 그 제자는 아니지만은 그렇게 월드비전에서 이렇게 이제 지원을 받다가 한 18살 되면 독립을 하게 돼요.
네.
그러면은, 아이, 잘 도와주셔서 감사하다라는 이런 편지가 가끔 와요. 그 복지사 통해서.
아, 네.
그러면은, 아유, 잘했구나. 열심히 잘 살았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많은 학생들에게 이렇게 나눔과 기부를 실천하면서 가르쳐 오셨을 텐데 학생들이 이런 마음, 이런 좋은 선한 영향력이 좀 전파되기를 바라는 마음도 있으실 것 같으세요.
야, 그렇죠, 그렇죠.
네. 가끔 그렇게 말씀들 좀 해주시나요?
예. 아, 그 학생들이 오면은 이제 제가 이렇게 실천을 하는 걸 보고 아유, 자기들도 하고 싶다라는 마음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지금은 다 사회 초년생들이니까 이제 아직까지는 뭐 베풀고 이런 건 없지만은 그래도 다 사회에서 자기 적재적소에서 자기 생활을 이렇게 잘 꾸려나가는 거, 이것이 뭐 하나의 사회에 보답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기가 뭐 10,000원, 달달이 10,000원을 낸다든지 뭐 그런 걸 할 때에 이렇게 참여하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그래서 뭐 큰 돈은 아니더라도 시작부터가 좋은 거니까 그런 걸 하고 있는 걸 종종 이렇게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네. 고액을 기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눔을 실천하는, 내 능력 한도 내에서 나눔을 실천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거든요.
음, 아이, 그렇죠. 아예.
네.
그,
어떤 마음으로 하면 이걸 조금 더 부담 없이 아니면 조금 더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게 될까요?
마음 먹기가 먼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을 먹으면은 그 일단 제가 처음에 저도 어떤 마음이 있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요.
마음만 먹으면.
하다 보니까 그 시작이 반이라고 뭐든지 이 기부도 이렇게 남을 돕는다는 이것도 시작을 하게 되면 저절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시작을 하면. 제가 뿌듯함이라고 그랬잖아요. 흐뭇함. 이게 제가 그 다른 어떤 기부했을 때 어떤 생각이 드느냐 그러면은 그 생각이 제일 뿌듯하다는 거. 제가 잘 살고 있구나. 그게 제일 먼저 들어오는 느낌 같아요. 제가 제 행복을 위해서 하는 거라 생각이 듭니다, 사실은.
뿌듯함을 느끼실 만큼 열심히 또 생활해 오셨고 많은 제자들도 양성하셨는데요.
음, 음,
앞으로도 지금에 이어오시는 선한 영향력이나 이런 어떤 향후 역할이나 또 목표가 있으실지 마지막으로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지금은 이제 제가 나이도 조금 되고 그래서 큰 계획은 세우지 않아요. 근데 지금 이제 연구 석좌 교수로 있기 때문에 그 이제 연구 활동을 열심히 하는 것 같고요. 기부는 아마 지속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뭐 큰 거는 아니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사회복지재단 같은데 월드비전이나 아니면은 사회공동모금회 같은 데서 뭐 겨울 이렇게 해가 바뀔 때 이럴 때 그뭐 하면은 뭐 연탄도 하기도 하고 <laughs> 그래서 기부는 기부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조금 베풀 수 있는 능력이 있었으면 좋겠어.
네. 앞으로도 계속 하실 마음으로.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 정말 많은 말씀 해주셨고 또 좋은 영향력을 같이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아이, 고맙습니다.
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예.
네, 이슈플러스 이번 시간에는 지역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고 계시는 한림대학교 강영희 연구 석좌 교수 모시고 이야기 나눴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칩니다. 고맙습니다.